안녕하세요, 모터뱅크입니다. 이번 동영상에는 Nidec 이십칠 H 모델의 BLDC 모터에 육십 각 표준 모터 감속기를 부착하는 완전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설치 전 확인사항부터 테스트까지 모두 다 다루니 꼼꼼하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속기 부착 프로세스 외에도 모터의 토크와 속도에 대한 특징, 연결 방법, 테스트 시 중요한 포인트까지 모두 설명하겠습니다. 더불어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터와 감속기의 호환성에 대해서 궁금, 궁금한데 감속기가 Nidec 이십칠 H 모델과 어떤 호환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감속기에 따른 모터의 동작 변화, 즉 감속기가 일대 때 모터의 토크와 알피엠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설명드리고, 디씨 이십사 볼트 인가 시 무부하 속도는 삼천 알피엠이고 정격 토크는 삼백팔십 그램 퍼 센티미터의 부하 속도는 이천칠백 알피엠입니다. 감속비 일 대 백오십인 감속기를 부착하면 정격 속도는 십팔 알피엠이고 이때 정격 토크는 칠 킬로그램 퍼 센티미터가 나오겠습니다. 설치 전 확인사항은 감속기 부착에 앞서 확인해야 될 모든 사항은 모터의 피니언 기어를 유압 프레스로 압입하고 압입 시 기어가 손상되지, 파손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에어브러쉬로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모터와 감속기를 연결하는 브라켓을 BLDC 모터에 우선 조립합니다. 네 번째, 모터와 감속기 부착 단계와 사용되는 도구는 전동 스크류를 사용하여 피니언 기어가 압입되고 브라켓에 부착된 모터와 감속기를 체결하고 조립합니다. 오. 전기적 연결 방법. 모터와 감속기의 전기 연결에 대한 상세 가이드로는 디씨 power supply에 디씨 이십사 볼트를 설정하고 이때 전류값은 오 암페어 이하로 세팅합니다. 육. 감속기 테스트 방법은 부착 후 감속기의 작동을 테스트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면, 감속기를 부착한 후 작동이 잘 되는지와 이상 소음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진동과 정상 전류값을 확인합니다. 칠. 어, 부착 시 주의사항으로는 특별한 주의가 필요 없는 감속기 부착 중 주의할 점으로 모터 피니언 기어가 감속기 기어에 잘 맞물려야 하는데 강제로 힘을 가하여 모터와 감속기를 체결하면 기어 이빨이 손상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팔. 모터와 감속기의 특성에 대해서는 감속기 부착으로 인해 모터의 토크 특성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설명드리고, 감속기의 토크 특성 변화는 제작하고자 하는 기계나 설비에 직접 설치하여 실장 테스트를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구. DIY 프로젝트 아이디어. 부착된 모터와 감속기를 활용한 다양한 DIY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의료기나 로봇 등에 많이 사용되는데 이 제품은 소음 진동이 적기 때문에 또 장수명 BLDC 기아 모터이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에 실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 부착 후 모터의 효율성을 알아봐야 되는데, 감속기 부착으로 인해 모터의 효율성이 어떻게 향상되는지를 설명드리면, 감속기를 장착하면 모터의 속도가 줄고 모터의 회전력, 즉 토크는 감속기만큼 커집니다. 감속기를 부착하는 과정에서 자주 하는 실수로는 흔히 발생하는 부착 시 실수와 그에 대한 방지법을 안내드리면, 감속기를 장착하여 떨어뜨리거나 강한 충격을 주면 기아 맞물림에 변형이 가서 소음이 발생하거나 기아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십이. 프로젝트 완료 후 추가 조치사항으로는 부착이 완료된 후에는 어떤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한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계 제작에 모터를 부착하여 동력 전달을 위해서는 커플링이나 타이밍 벨트, 풀리, 리니어 가이드 등이 필요합니다. 십삼. 감속기 부착하는 이유와 장점에 대해서 알아보면, 왜 감속기를 부착하는 것이 유용한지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는 모터 자체로는 속도가 너무 빠르고 힘이 약해서 감속기를 부착하여 원하는 속도로 줄이고 힘을 향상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십사. 부착된 모터의 토크 향상 효과를 알아보면, 감속기 부착으로 인해 어떻게 모터의 토크가 향상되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이때 토크메타나 다이나모메타를 이용해 토크 곡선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십오. 감속비 선택 가이드. 다양한 감속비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 가이드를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때 제품의 크기, 무게, 비용, 비용 등을 감안해서 원하는 속도나 토크를 고려해서 감속비를 선정하시면 됩니다. 십육. 모터와 감속기의 물리적 크기 비교. 감속기 부착 전과 후의 모터와 감속, 감속기의 물리적 크기가 당연히 달라집니다. 감속기를 부착하면 모터의 크기로 인해 전체적으로 부피가 늘어납니다. 십칠. 프로젝트 중 발생 가능한 문제점 해결 방법으로는 프로젝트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와 그에 대한 해결책을 안내해 드리, 감속기 체계로 테스트, 체계로, 어, 테스트 시 발생하는 소음이나 진동은 그 원인이 모터에 있는지 감속기 또는 기아나 브라켓 등에 있는지를 상세히 거-, 검토해서 원인을 밝혀내야 합니다. 십팔. 모터와 감속기 유지보수 팁. 감속기 부착 후 유지보수를 위한 유용한 팁을 제공, 제공드리자면, 감속기 내부에는 충분한 윤활유가 있어야 부식이 하며 보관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십구. 커뮤니티 참여 방법. 관련된 커뮤니티에 참여하여 더 많은 정보를 얻어내는 방법으로는 모터뱅크 쇼핑몰의 질문 게시판을 이용하여 궁금한 내용을 문의하면 전문가가 친절히 답변해 드립니다. 이렇게 그 BLDC 모터에 감속기를 부착하여 그 효율을 증대시켰는데, 다음에는 이 제품의 사용처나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